어디 있냐고? 여기 뭐지? 피에트 마을이요. 어? 피, 피에트 마을이요. 뭘, 뭘 받아? 헐, 연필? 어제 샀죠. 쪽지 어제 보냈는데. 쪽지? <laughs> 쪽지, 쪽지는 어떻게 봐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쪽지는 어떻게 봐요? 하단에, 아! 연필, 연필 사지 마세요, 구함. 아! 이미 샀는데. 연필 구해다 주시려고 했나 보네. 뭐, 뭔데 이것도? 엠블럼? 엠블럼을 사용하시려면 등록해야 합니다. 네. 아, 필요한 분 계시면 기부한다고? 그거, 네. A 누르시면, 먼저 엠블럼 더블 클릭하고, 창 켜서 등록. 엠블럼 창은 또 어디? <laughs> 엠블럼. 아, 여기 있다. 응? 오, 뭐야, 이거야? 등록. 뭐야, 이거 돼지 뜨는데? 설마 이거 랜덤이야? 이분은 딴 거네? 네네, 이모티콘. 몰라요. <laughs> 처음 알았음. 랜덤인 느낌인데? 이분은 다른 거네? 등급이 다르다고? 씨씨임? 뭐, 뭔데, 그게? 아, 나는 비비인데? 네. 그리고 이거 치즈는 왜 이렇게 버리고 다녀? 이거 만화 채워주던데, 이거? 음, 그냥 막 하다 보니까 뭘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저한테 뭘 했냐 물어보셔도 정말 모르거든요? 뭐, 뭐 게임에 아는 게 있어야 제가 뭐 어디까지 했는지 뭘 했는지 알지.
어떤 퀘스트 깼는지 확인 가능한데요? 어? 아, 이거, 이건가? 아, 그러네. 나 투르크의 사면도 했고 Giant Mantis를 잡아라도 했는데. 아, 이게 일 서클. 아, 이건가 본데. 그러면은 투르크의 사면이랑 Giant Mantis. 투르크의 사면이랑 Giant Mantis 했어요. 네네. 아, 이미 찾았죠? 이분 알려주시네. A, A, A 두 번 눌러서 나오는 데서 퀘스트 눌러보면 되는데. 오, 누구랑 하셨어요? 어, 뭐, 야근수당님이요. 저번에 우연히 다시 만나서 했어요. 아니요, 누구 한 명 더 같이 했는데. 어, 저분은 이제 레벨이 사십일이 넘는다는 얘기죠? 사 서클이 구십팔까지? 오 서클이 구십구 이상? 음, 그럼 저는 이 서클 퀘스트를 빨리 깨야겠네요. 퀘스트를 많이 깨는 게 좋나요? 퀘스트 많이 깨는 게 좋나? 퀘스트 많이 깨는 게 좋으면 사냥 그만하고 퀘스트 깨지? 깨서 좋은 퀘스트가 있고 퀘스트 리스트만 올려주는 퀘스트가 있고. 아, 잠깐만, 이거 그만 잡아야 돼. 나 지금 생각 없이 계속 잡고 있네? Red Palmpet, Green Palmpet? Newbie라 어쩔 수 없음요. 그쵸, 난 뉴비인데 게임이 너무 불친절해. 이렇게 알려주는 분 없으면 게임을 할 수가 없네요. 에휴, 유튜브 영상 봤어요.
허허, 부끄럽네요. 진짜 처음이신 것 같던데? 네, 진짜 처음이에요. 네, 진짜 처음이에요. 안 해본 알피지 해보기로 올리는 거, 그 안 해본 게 진짜 리얼 안 해본 거 하는 거예요. 저는 추억 돋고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접속을 했는데 이분들 뭐야. <laughs> 슬그머니 서 있어야겠다. 음? 어? 일부러 맞춰서 왔죠. 가끔 귓말 안 받으시길래 벌써 접었나. 오늘 혹시나 한번 했는데 받으시더라고요. 아, <laughs> 내 얘기였구나. 제 얘기였군요. 방금 채팅 너무 아재 같았다. 아직 접을 단계는 아닙니다. 전에 말했던 것 같긴 한데 더 이상 게임 진행이 너무 힘들다 싶을 때까지는 할 겁니다. 지존 찍고 가셔야. 뭔데? 밤낮으로 피는 장미 퀘스트? 밤낮으로 피는 장미. 아, 또 이분들 뭔 얘기하는 거야. 아, 이거구나. 그냥 주시면 안 될까요? 어. 죄송해요. 구할 수 없을까요? 어, 공손히 사과하니 이번만 특별히 봐줄게요. 재료 말해보세요. 후추, 절인 소고기, 와인 한 잔. 재료는 마이소시아 곳곳의 식당에서 팔고 있다. 빨리 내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퀘스트 떴음. 어, 감사합니다. 저는 손가락 하나 까딱안 하고 퀘스트를 깨겠네. 이분 삼썰이에요.
음식은 말이 없다. 응? 완료. 뭐, 뭐, 뭐 해야 돼? 가져왔습니다. 오, 됐다. 특제정식 받음. 왕, 맛있겠다. 길 가다 주운 거? 뭔데? 뭐야 이게? 밤낮으로 피는 장미. 뭐야? 어? 이거, 이거야? 뭐야 이거. <laughs> 귀, 귀엽다. 액세서리 같은 거네? 귀엽다. 오, 나 되게 센 듯? 근데 이러다가 우리 이 서클 벗어나게 되면은 퀘스트 못 깨는 거 아님? 어, 저분 어그로 너무 끄시는데? 내가 그렇게 빨리 잡지 못하는데? 넘어가면 넘어가는 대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마인드 좋아요. 게임 천천히 하죠 뭐. 뭐 막 너무 효율적으로만 달리려고 하지 말고. 레벨업. 근데 님은 모든 알피지를 이렇게 천천히 즐기심? 아니요? 음, 그렇진 않다네요. 그냥 궁금해서. 으흠. 말없이 빠고파는 스타일.
내가 얼마나 말이 없는데. 말하면 집중력 흐트러져서 안함. 그건 인정이긴 한데 이거 유튜브 찍으려면 어쩔 수 없어. 이거 말 안 하면은 <laughs> 노잼인데? 나는 근데 말하면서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은데? 레벨 몇임? 삼십팔. 더 이상 막혀서 못하겠는 부분까지 할 듯해요. 여기서 이 서클 끝내고 삼 서클로 넘어가는 게 낫겠는데? 그래도 승급은 하실 듯. 네, 해보고 싶어요. 저도 승급 안 해봄. <laughs> 뭐야, 본인도 안 해본 걸. 응? 또 무슨 주문서 나왔네. 저 신경 안 쓰고 랩하셔도 됨. 음, 금방 따라갈 수 있음. 님이야말로 저 기다리지 마세요. 그래도 영상 꾸준히 올리시는데. <laughs> 전 안 기다림. 헐. 캐깨다 말고 그 박사. 저분 사십육인가 사십칠임. 그냥 여기서 버틸 수 있는 데까지. 오케이. 음, 하긴 그때 여기서 뭐 만렙 찍는 사람도 있다곤 했지. 루즈? 오케이. 넹. 오늘 잠만 잤더니만. 난 쉬는 날에 많이 안 자는데. 저는 쉬는 날엔 많이 안 자는데 아깝잖아요. 좋겠다. 나 오늘 개바빴는데. 어제랑 그저께랑 비 오고 해가지고 약국에 환자가 너무 많아서 진짜 바빴었는데 잠을 못 이김. 허허, 그게 다 정신력입니다. 꼰.
<laughs> 뭐야 이분 왜 이렇게 세? 어? 가시네. 근데 그렇게 많이 자면 어케 주무실라고. 컴퓨터 하다가 졸온다고? 아, 나는 컴퓨터 하다가 난 진짜 안 졸아. 그 약 같은 거 먹어가지고 졸린 약들 있잖아요. 뭐 항히스타민제나 그런 거 먹었을 때 저는 약발이 잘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먹으면은 게임하다가 졸기도 하는데 그런 특이한 상황이 아니면 졸진 않아요. 그리 많이 자면 못 잔다고 하는데 또 잔다고. 허허. 이분 닉네임이 그래서 잠팅이로 지어지셨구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슴이다. 근데 이것도 어, 어느 세월에 잡냐? 이거를 칩 포션을 빨면서 이거 잡몹 처리할까? 잡몹 처리? 오, 피 노랑. 아우, 이 잡몹 처리합시다. 피를 너무 많이 깎아요. 잠깐만, 나 죽어. 안돼, 이거 내 건데. 이거 템 내가 먹는다. 죽기 직전에. 아, 돈 얘가 먹었어. 아, 돈 뺏김. 퀘스트도 안 깨지네? 뭐야, 퀘스트도 안 깨지네? 뭐지? 음, 아마도? 저도 이름 안 봄. 강. 네, 완료 안 뜸.
아, 뉴비 망토. 아, 이- 이게 무조건 튜토리얼 해야 되네. 아벨 갑시다. 아벨로 가는 거구나. 근데, 근데, 응? 아, 있네? 아, 리콜 있네? 아, 없는 줄 알았네요.